아프리카 방송, 게임 방송할 때요. 그때가 아마 오 년 전이니까 제가 무속생활한 지 딱 오 년 되고죠. 처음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못하게 하죠. 기도하게 만들고 어쨌든 다른 직업을 갖게는 못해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왜냐면은 너가 다른 직업을 갖게 되면은 여기에 집중할 수 있어. 우리를 모시는데 집중할 수 있어. 손님들한테 집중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아프리카 처음 시작할 때 당연히 저 막을 거라는 거 생각했고 혼낼 거라는 거 생각했어요. 진짜 많이 혼났어요. 저도 이제 그때 당시 오 년, 육 년 정도 이제 무속 생활을 했고 할 것만 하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침 저녁 기도하고 손님 볼 거 보고 할 도리는 하면서 방송을 했어요. 그렇게 이제 유-, 일 년, 이 년, 삼 년 되다 보니까요. 할 도리를 하면서 하니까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제 신령님들 이해해 주시죠. 지금은. 이제 어디 제가 지방 간다 해도 법당에 고하고 가잖아요. 기도하고 어, 할머니 할아버지 저 이 박 삼 일 다녀올게요. 삼 박 사 일 다녀올게요. 기도하고 가고. 지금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제가 이 질문을 또 선택한 이유가 무당은 두 가지 직업을 가지면 안 되잖아요 하는 건 맞, 맞아요. 근데 그거는 예전이에요. 시대가 변하면서요. 무속세계도 조금씩 변하고 있어요. 왜냐면 시대에 따라가고 있다고. 이 뜻은 뭐냐면 무속 생활만, 그러니까 무당 생활만 해서 먹고 살기 힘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고 시대가 변하면서 예전에는 되게 보수적이었잖아요. 보수적이었으면 뭐겠어요? 무당이면 기도만 하고 우리만 받들여 아무것도 하지 마. 근데 시대가 변하면서 신령님들한테 할 도리 하면서 대우할 거 하면서 기도하면 할 거 하면서 다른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틀만 지키면 되는 거야. 시대가 변했잖아요. 예전에는 보수적, 보수적이었지만 지금은 조금은 보수적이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당 대 엠지세대 이런 게 아니라 예전 어르신들은 보수적이었지만 지금은 많이 유화, 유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지금은 괜찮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방송에서 경우의 수라 그랬잖아요. 저 시선이 느껴졌는데 그게 귀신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진짜 현실적으로 얘기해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 시선이라는 건요 여러분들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 시선이 느껴진 것만으로 겨-, 귀신이라고 딱 정의를 내릴 수가 없어요. 저도 이렇게 지금 방송을 하잖아요. 제 뒤에 귀신이 없는 거 알아요. 근데 시선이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건 뭐냐면 사람 심리예요. 그리고 제가 방송에 이 얘기를 했어요. 건덕지가 많으면 시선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다. 이건 뭐냐면 예를 들어 집안에 이제 뭐 시계 종이라든가 아니면 옷걸이라든가 아니면 의자라든가 그런 게 있잖아요. 물건이라는 게 있으면요, 시선이 느껴져. 그거 당연한 거예요. 그러한 시선들이 느껴질 수 있는 건덕지가 있기 때문에 생기는 거야. 근데 그거를 제가 그것만 보고 귀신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정의를 내릴 수 없는 질문이에요. 어, 귀신일 수도 있지만 귀신이 아닐 수도 있어요. 샤워할 때 이렇게 물 틀어놓고 씻으면 괜히 거울이 귀신 비치고 그럴까 봐 무섭죠. 괜히 문 열릴 것 같고 시, 그게 시선 느껴지는 거랑 똑같은 건데, 그게 왜 여러분들이 그런 시, 심리작용이 되는지 알아요? 왜 그런 기분 탓이 드는지 모르죠. 아, 이거 다 똑같다라니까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어렸을, 어렸을 때부터 무서운 이야기를 들었고 무서운 영상을 봤고 무서운 그런 걸 접했단 말이야. 그러면 무의식적에, 무의식적으로 사람들은 공포감이 귀신이란 건 그렇게 자리 잡혀 있어요. 그건 되게 심리적인 요소가 맞아요. 아, 당연한 원리인데 이걸 귀신으로만 하면 안 돼요. 저도 샤워할 때 전 눈 부릅뜨고 해요. 심지어 귀신이 없는 거 아는데 저도 시선이 느껴져갖고 괜히 뭔가 지금 귀신이 없는데 괜히 나올 것 같아요. 저 눈 뜨고 샤워해요. 이건 저도 무당을 떠나서 저도 사람이니까, 사람이니까 그런 시선을 느끼는 거야. 이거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귀신하면은 항상 하는 말 뭐예요? 하얀 소복을 입었어요. 머리가 길어요. 그것밖에 얘기 안 하죠. 왠 줄 알아요? 어렸을 때부터 우리나라는 귀, 우리나라 처녀 귀신, 총각 귀신, 몽달 귀신 이미 그게 가슴 한편에 자리가 잡혔다니까? 근데 진짜 귀신들은 그러고 있지 않아요. 근데 왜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왜 귀신하면은 하얀 소복에 머리 길고 왜 그 귀신들만 떠올리겠어? 무의식적으로 이미 그 귀신들이 마음속에 잡아져 있어서 그래요. 이제 좀 이해가셨죠? 시선이 느껴진다고 해서 귀신은 다 아닙니다. 저한테 어떤 현상과 이런 걸 얘기해도 경우의 수가 있고 당연히 여러분들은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조건이에요. 이거는 심리적인 요소예요. 이거를 조금 더 편하게 얘기하면요, 제가 이제 귀신들을 봉인하거나 제 몸에 실어갖고 이제 마지막에 길을 열어서 보내주잖아요. 신령님들을 실어서 하늘의 길을 열어요. 하늘의 길을 연다는 건 뭐냐면 이 혼이 이승에 떠돌고 있잖아요. 근데 무속세계로 얘기하면요, 이승에 떠돌고 있는 넋이나 혼을 제가 하늘로 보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저승으로 보내는 거죠. 길을 열어서 하늘, 말 그대로 뭐 저승을 갈 수도 있고 하늘로 올라가면서 소멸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이건 냉정하게 이승에서 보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요. 달래주신 귀신들은 어디로 가나요? 이승에서 보내는 거예요. 하늘로. 이제 위로 보, 보낸다라는 뜻은요, 그거는 이제 신의 뜻이에요. 하늘의 뜻이고. 제가 어디로 간다 어디로 간다 이렇게 얘기는 못 해드려요. 제가 아직 하늘까지 가본 건 아니잖아요. 거기는 이제 솔직히 말하면 신의 영역인 거야. 하늘의 뜻인 거고, 내가 거기에 대해서 어디를 갔다 이렇게 말을 못해요. 근데 이제 저는 위로 보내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길을 열어서. 그리고 이제 어 집안의 신줄이나 이런 부분이나 아니면 또 이제 집안의 어떤 내력의 계약 조건이 있으면 저승을 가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아직 여기 이승의 연결고리나 아니면 명패를 들고 있으면 이승에 다시 올 수 있어요. 그런 경우 이제 구슬을 통해서 못 돌아오게 하거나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근데 이거는 세세하게 얘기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다만 이제 제가 달래주고 귀신들은 이제 하늘로 보내는 거예요. 저승으로 보낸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진짜 악귀들은 소멸시켜요. 소멸시킨다는 건 제 업보거든요. 업이 되는데 아예 그냥 무가 돼요. 그래서 제가 소멸을 잘 안 시켜요. 그냥 위로 저승으로 다시 되돌려 보내긴 하는데, 그러니까 이승에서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심플하게. 그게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귀신들은 그렇게 이름은 그렇게 상관없어요. 자기 이름을 얘기하는 귀신도 그렇게 딱히 없어요. 왜냐 자기의 한 원한만 이야기하거든요. 보통 악마들. 제가 악마를 상대해 본 적은 없는데요. 제가 아는 상식이에요. 저도 그렇게 악마에 대해 상식은 없어요. 악마가 되게 종류가 많대요. 이름도 있고. 근데 그 악마의 종류를, 아, 그러니까 이름을 알아야 되는 이유가 아마 그 악마마다 봉인하는 법이 달라가지고 그래서 악마의 이름을 알려고 한다고는 하는데 이거는 제가 정확히 정의를 못 내리겠어요. 왜 내가 악마를 만나본 적이 없어갖고 악마를 봉인해 본 적도 없고. 도깨비도 있고 도깨비는 신입니다. 요괴도 있는데 요괴는 죽은 기운으로 인해서 만, 만들어진 형체, 믿음과 사람의 죽음의 기운들이 뭉쳐서 만들어진 게 요괴. 어, 악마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악마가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저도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전 진짜 당당하게 했어요. 요괴가 어딨어 이러고 다녔어요. 왜 요괴를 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요괴 만나고 어, 씨, 요괴 있어 이러고 다니잖아요. 아, 나도 악마를 본 적이 없어서 있다고 말을 못하겠어. 근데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쉽게 눈에 띄일까? 악마는 아예 본질이 달라갖고 요괴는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이제는 본 것도 있겠지만 요괴가 이제 형성화되는 그 과정에 대한 제가 설명을 할 수 있으니까 뭐 설명은 하겠는데 악마는 모르겠네요.
악마는 그러니까 본질이 뭐냐면 태생부터 신이에요. 달라. 귀신은 어떠한 죽은, 죽은 기운, 기운이나 사람이 죽어서 된 게 귀신이고, 악마는 태생부터가 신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악마와 귀신 차이 물어보시는데 본질이 달라요. 악마는 저 본 적 없어요. 있었으면 얘기했을 거예요. 본질이 달라요. 아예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악마급을 악령, 사귀 이런 정도는 하는데 악마는 저도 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요 여러분, 악마를 숭배했어요. 악마를 신처럼 신격화해갖고 숭배하고, 그 신도들이 이 악마를 숭배하면 숭배할수록 이 악마의 본성을 알아갖고 그때부터 봉인이 시작되고 했던 거거든요. 이게 되게 어려워요. 이게 전례가 많은데 악마는 지금 많이 봉인됐다고 해. 거의 봉인됐다고는 하는데 저도 이제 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다 저렇다 말을 못하는데, 원래 예전에는 악마를 숭배했어요 여러분들. 근데 숭배했던 신도들이 이 악마의 본성을 보고 봉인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이제 좀 이해 가셨나요? 그래서 시원 형이 최근에 이야기한 부분이 있잖아요. 사람을 도와주면은 신이 되는 거고 사람을 괴롭히면 악마랑 뭐가 다르냐고. 악마도 신이야. 근데 다만 사람을 괴롭히는 신이기 때문에 악마지. 솔직히 말해서 신이면 뭐 할 거야. 사람을 괴롭히면 그것도 악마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악마의 숫자가 육백육십육이라고 하잖아요. 그 악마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음, 본질이 달라요. 귀신과 악마는. 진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살아있던 사람이 아니라고. 어이 학생, 지금 선생님 얘기할 때 공부 똑바로 안, 아니라고. 본질이 아니라고.